자, 지금부터 유니트를 볼 텐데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 먼저 볼게요.
네네.
예.
팔십사 에이 타입 들어가시겠습니다.
예.
자, 에이 타입에 들어오시면 이 차에서 못 느꼈던 그런 전실이 엄청 커요.
어.
거기다가 신발장이 있고 바로 사이드에도 신발장이 있어서 공간 활용이 엄청나게 좋으세요.
와, 예. 예. 어. 야, 옷 수납 걱정 안 하죠.
지금 네, 우리가 그동안에 회천지구에선 상상하지 못했던 공간들이 어차피 이런 공간들이 많을수록 우리가 살면서 만족도가 높고 삶의 질이 높아지는 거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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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어, 팬트리까지 이렇게 있네요.
제일 중요한 건 네, 입구에 팬트리까지 있다라는 게 메리트가 되세요.
어, 음, 예.
저희는 말씀드렸듯이 파이브 베이예요. 하다 보니까 첫 번째 작은 방 보시면 이 작은 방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는 보통 작은 방 하면은 이게 유리창이 창문이 짧아요.
파이브 베이. 예. 예.
근데 저희는 베란다 창문처럼 바닥까지 통으로 열리기 때문에 통풍에 대해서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와, 예. 예. 음, 예.
자, 두 번째로 작은 방, 아까 첫 번째 작은 방 보셨고 두 번째 작은 방도 역시 똑같은 구조로 그렇게 해서 나란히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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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바로 마주보고 있는 화장실 한번 보실게요.
어, 예. 예, 예.
이 화장실을 보시면 우리가 그동안에 회천지구에서는 최초로다가 이 설계가 도입돼가지고 약간 예, 호텔의 느낌.
와, 야, 진짜 화장실, 음. 와, 진짜 넓네요.
네네.
와.
그래서 그동안에 못 느꼈던 호텔의 느낌.
예.
그 다음에 화장실도 엄청 크고요.
예.
자, 요거는 우리가 여러 가지 형태로 생각할 수 있고요.
음,
사실상은 방이지만 또 알파룸으로 쓸 수도 있고 공간 활용도는 엄청나게 다양한 그런 공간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방 세 개를 보셨고요.
음, 예, 예.
지금 여기 거실 쪽으로 와보시면 거실에 지금 보시면 예, 거실의 크기가 소파에 앉았을 때 유, 아트홀까지의 거리를 눈을 보호할 수 있는 거리로다가 안전거리로 확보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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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놀라는 거는 어, 주방에 창문이 아주 커요.
예. 예.
그래서 예, 베란다하고 맞바람치게 해놨습니다.
그러네요. 예. 예.
그 다음에 지금 이쪽으로 와보시면 상부장하고 하부장이 일렬로 되면서 우리가 서른네 평에서 못 느끼는 그런 와이드한 공간, 주방이 엄청나게 공간이 활용도가 높고 예, 세련되게 그렇게 연출을 했어요.
예. 예. 음. 음. 음.
바로 옆에 또 우리가 중요한 팬트리 공간이 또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바로 뒤에는 실외기 자리지만 이것도 다각도로 쓸 수 있는 어, 창고도 예, 용도로도 장, 가능하기도 하죠.
어. 예. 예. 야, 어.
네, 반대편에 와보시면 이쪽이 창문 있는 공간이에요.
예. 예.
여기가 통풍도 되지만 예, 건조기하고 세탁기 들어가는 공간이면서 김치거리도 충분히 씻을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이죠.
음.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시면 이건 여기 보시면 이 부분 있죠.
예. 예.
네, 수납 공간이 이렇게 숨어 있어요. 네, 수납, 네, 수납 공간 세팅이 아주 시스템화 돼가지고, 예, 안, 아주 깔끔하게 연출을 했지만 실제 우리가 곳곳에 수납 공간이 있다라는 게 메리트가 되는 거죠.
어, 없는 것처럼 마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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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여기 안방으로 돌아와 보시면 제일 중요한 게 그 기존에 못 느꼈던 안방에, 안방에 베란다 마주보고 있는 창문이 굉장히 예, 활용도가 높으세요.
예. 예. 예.
우리가 여기서 거실 쪽 방향 쪽까지 다 통풍이 될 수 있도록 그동안에 못 봤던 이 환기 시스템, 창문, 그게 굉장히 키포인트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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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우리가 중요할 부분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자, 안방의 드레스룸이 예, 굉장히 활용도가 높고 크거든요.
예. 오, 와, 넓고 깊네요. 예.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 드레스룸 안에 창문이 있어요.
예. 와, 예.
그래서 통풍은 물론 굉장히 우리가, 어, 건조기에서 바로 꺼내서 걸어도 예, 옷을 굳이 안 말려도 되는 그런 바로 옷 자체가 환기가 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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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비상구인데 여기도 창문이 있어서 안방과 통풍은 예, 엄청 잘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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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활용도 좋고요.
음, 예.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이게 부부 욕실인데 부부 욕실에 보통 이런 공간이 없어요.
예. 어, 그러게요.
네, 근데 이게 이제 수납 공간이 굉장히 세련되고 아주 활용도 높게 그렇게 설계됐다는 게 메리트예요.
예. 예. 음, 음, 어, 안쪽에 샤워부스까지 이렇게, 어, 그 공간이 정말 알차게 잘 꾸며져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네, 샤워 부스까지도 있어요. 네네. 자, 지금까지 A타입 보셨고요.
예. 예, 예.
자, B타입 잠깐 간략하게 비교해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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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B타입으로 들어갈게요.
예, B타입,
역시 B타입 들어오시면 전실이 굉장히 넓어요.
예, 예,
저희 대광 로제비앙은 이게 메리트가 되는 거죠. 입구부터 뭔가 서른네 평에서 벗어난 듯한 사십 평대 사는 느낌으로다가 수납 공간을 굉장히 잘 꾸몄고요.
예, 예, 예,
자, 말씀드린 대로 이런 수납 공간이 곳곳에 있어서 활용도는 되게 좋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팬트리, 예, 골프 가방이라든가 여러 가지 우리 취미생활 할 수 있게.
음, 어, 팬트리, 어, 예, 예,
그다음에 첫 번째 작은 방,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아이 침대하고 책상하고 충분히 놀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예, 예, 어,
자, 두 번째 작은 방 보실게요.
예,
두 번째 작은 방도 역시, 예, 바닥이, 예, 창문이 아주 크죠. 통창이에요, 통창.
어, 예,
그런 것들이 메리트가 되는 거고, 그런 거에 신경을 많이 쓴 거죠.
음, 예,
자, 여기는 공용 화장실인데 아까 우리가 A타입에서 봤던 그런 크기의 세면대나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예. 와, 역시 진짜 크네요.
네네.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우리가 보시면 어떤 상황이냐면 가변형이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선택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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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약에 우리가 식구가 많아서 방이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가 방이 되는 거지만, 우리가 또 요, 용도를 다양하게 한다고 생각하면 이게 알파룸이 될 수가 있는데, 우리가 계약 당시에 거실과 방을 알파룸을 틀 건지 안 틀 건지 우리 가족 어, 라이프 스타일대로 요거를 선택해서 에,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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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쪽으로 와보시면 어, 이제 창이 두 개가 되는 거고 거실의 크기가 이제 다양하게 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를 스크린 같은 거로 해서 기분에 따라 조절하는 것도 굉장히 연출하는, 예, 또 세련된 연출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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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거실 진짜, 진짜 크네요.
네, 맞아요.
와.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주방으로 와보실게요.
예, 예.
주방으로 와보시면 우리가 아까 A타입에서 봤지만 지금 현재 B타입을 보면 아, 여기가 비상구가 되는 거고요.
예. 예.
여기는 이제 팬트리 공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방의 느낌은 살짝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큰 차이가 없어요.
음. 예. 음. 어.
자, 여기도 역시 어, 세탁실하고 건조기가 들어가는 공간이 나오는 거고 여기는 이제 실외기 자리가 되는 거예요.
예. 아, 실외기실이 안쪽에 들어가 있네요.
네네.
이렇게. 음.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아까 우리가 주방의 창문의 크기에 따라서 우리가 에, 통풍에 에, 얼마큼 신경 썼는지 설계를 어떻게 했는지 이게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예, 지금 주방의 창문의 크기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진다고 해석해도 모자람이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그쵸. 예. 예. 음. 예.
굉장히 잘 지은 아파트입니다.
예. 음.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이렇게 상한제에 걸려있는 아파트가 이 가격에 사억대 초반에서 중반까지 나왔다는 거는 지금 매수 입장에서는 엄청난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쵸. 예. 그러니까요.
지금 보시는 안방 한번 보실게요. 안방 보시면, 네.
와, 안방도 진짜 넓어요. 예.
자, 안방 보시면 이, 여기 굉장히 더블 침대 들어가고 양쪽에 사이드 테이블 충분히 놓으실 공간이 나오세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마지막으로 보시면 우리가 여기가 뭐냐면 건식 세면대, 예, 건식 세면대가 있고요.
아, 예.
이쪽에는 드레스룸이 있어요. 그래서 B타입만의 특징이 가는 그런 드레스룸이에요.
음. 예. 음, 음, 예.
안쪽 욕실은 뭐 당연히 보셔도 뭐 샤워 부스 있는 거고 화장실 있는 거니까 부부 욕실 간편하게, 예, 사용할 수 있죠.
예. 예. 어. 예, 예. 어, 와, 내부가 정말 엄청 넓고 직접 와서 보시면은 더 넓다는 걸 아마 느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와서 보셔야지 이건 좀 보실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와, 지금 내부를 봤는데, 와, 진짜 여기가 왜 삼십사 평이지만은 사십 평대의 실사용 면적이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내부가 정말 넓게 서비스 면적이 정말 많이 나왔는데, 여기 방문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조금 고민되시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그런 분들한테 좀 해드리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어, 어쨌든 고민하시는 분들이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예. 예.
옥정 신도시는 모양새가 갖춰져서 신도시처럼 느껴지는데 회천 신도시는 아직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어, 조금 뭔가 완성되지 않은 느낌이어서 접근하기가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예. 음. 음.
그거는 뭐냐면 우리가 모양새를 갖췄을 때는 사람들이 많이 어, 멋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어, 불안한 사람들은 자신감이 좀 떨어지는 건데 그분들은 일단 모델하우스 와서 충분히 설명을 들으시면 아니, 미래 가치가 누가 더 빠른지 결국은 지티엑스 노선이 우선 순위에 오를 거고 리더를 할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일단은 초점을 맞춰서 물건을 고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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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국은 옥정 신도시에 사시는 분들이 교통이 불편하기 때문에 회천으로 많이 넘어오시는 거고, 어, 저희 아파트는 회천중앙역이라는 그런 일 호선 개통하고 맞물려서 어, 교통 요건이나 아까도 지도에서 봤듯이 단지 주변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이런 것들이 예정돼 있고 확정돼 있기 때문에 예, 아파트 살면서 만족도는 되게 클 겁니다.
음. 예. 예. 음, 그만큼 이제 손해볼 거 없이 굉장히 좋은 아파트다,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네.
저희가 또 이제 영상으로 또 다 설명드리지 못할 부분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맞아요.
예. 직접 오셔야지만 또 얻어갈 수 있는 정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맞아요.
예. 이 아래 나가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부장님이 진짜 뭐 어디서도 얻어갈 수 없는 좋은 정보들을, 예, 많이 알려드린다고 하니까 꼭 문의해 보시고, 또 여기가 방문 예약을 꼭 해야 된다면서요.
네, 네. 네, 네.
예.
방문 예약을 사전에 좀 해주시면 저희가 주말이나 또는 어차피 지금은 정당 계약 이후에 선, 청약통장 없이 선착순으로 진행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어쩌면 그 매수를 하려는 사람 입장에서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고객들이 오셔서 어, 저희 물건을 보시고 만족하시면 진행하시면 되는데 어쨌든 이거를 진행했을 때는 어, 후회 없을 그런 물건이 된, 된다는 게 시간이 지나면서 확신이 될 거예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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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굉장히 지금 분양가 상한제로 좋은 물건이 좋은 가격에 나왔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오셔서 꼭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뭐 이런 아파트가 있구나, 예, 한번 구경해 보시는 차 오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오늘 정말 부장님 말씀 들어서 안내 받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